오늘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첫 제자들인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부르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평소처럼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가운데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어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근데 마침 호숫가였는데, 그래서 예수님은 마침 옆에 비어있는 배를 빌리셔서 호수로 나가셔서 말씀을 증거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이게 배가 비어있다고 하는 것은 좀 이상한 겁니다. 왜냐하면 배에는 항상 고기가 차 있든지 이렇게 출항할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비어있다 하는 것은 뭔가 허탕을 쳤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베드로와 그 친구들 그리고 그 가족들은 그물을 깁고 있었습니다. 배를 빌려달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청에 아마도 아마도 뭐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아마도 베드로가 혹시 배를 빌려주면 어제 허탕 쳤는데 뭔가 이렇게 배를 빌려준 렌트비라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베드로와 예수님은 전혀 무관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거기서 설교를 하시고 배를 반납하시면서 갑자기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마 예수님 생각에는 그래, 내가 줄 돈은 없어도 그렇게 해서라도 배 빌린 삯을 좀 갚아야 되겠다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사실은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죠. 베드로의 직업은 뭡니까? 어부죠. 목사, 이, 이 예수님 직업은 뭐예요? 목수입니다. 목수. 예. 아니, 집 짓는 일이면 몰라도, 뭐 책상 만드는 일이면 몰라도 고기 잡는 일에 대해서 입을 댄다고 하는 거, 이거 굉장히 받아들이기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 마음 가운데 순종하는 마음이었는지 아니면 두고 보자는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그 이전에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자자했기 때문에 아마 베드로는 어디 한번 해보자 혹시 하는 마음으로 그물을 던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의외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죠. 그래서 배를 가득 채우고 두 배를 가득 채우고 그물이 찢어질 만큼 그렇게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제 가서 항복하고 제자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우리 거두절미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우리가 은혜를 좀 받아볼까 합니다. 묵상을 하면서 세 가지 키워드를 찾으면서 교훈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처음에 실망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비어있는 배, 실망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실망입니다.
그물을 싣고 있는 베드로와 그 동료들이 있었고 그 배는 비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갈릴리 호수에서 굉장히 잔뼈가 굵은 어부들이었죠. 갈릴리 호수는요, 어, 남북으로 한 십이 마일, 그 다음에 좌우폭이 칠 마일 정도 되는, 그래서 백에서 백오십 제곱마일 정도 되는 아주 그렇게 넓지 않은, 수심은 깊고 또 이렇게 이, 이 해발은 좀 낮지만 그렇게 큰 넓은 호수는 아닙니다. 거기서 삼십 년 이상 고기를 잡았다 하는 것은 그곳 어디에 메시에 가서 그물을 던지면 얼마만큼 고기를 건질 수 있는지 잘 아는 정도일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낚시 좋아하세요? 저희 교회 낚시 좋아하시는 집사님 한 분 계시는데 하루는 저보고 낚시를 가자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낚시를 전혀 못합니다. 그냥 따라만 갔습니다. 갔는데 그 대천항 앞바다에서 낚시를 던지기 시작하시는데 그 시간과 때가 있나 봐요. 그냥 던지시는 족족 계속 낚아 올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삼십 분 잡고 그냥 더 안 잡으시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이만큼 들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 굵은 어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좁은 호수에서 속속들이 그 갈릴리 호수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그날은 예외였어요. 그날은 그들이 밤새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대실망이었죠. 그것은 단순히 하루 허탕친 게 아니었습니다. 오랜 그들의 경험과 기대를 무너뜨리는 것이었죠. 이것은 사실 실망의 수준을 넘어 좀 불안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계속 지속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 가운데 낭망이 되죠. 또 낭망하는 것들이 계속되면 절망하게 됩니다. 그들이 그 마음 가운데 불안해하고 또 이렇게 낭망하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한 번 고기를 못 잡아서가 아니라 혹시 이런 것이 계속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는 것은요, 현재의 어떤 실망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가져오는 연쇄적인, 그것으로부터 야기되는 그 이후의 그 불안한 것들에 대한 염려, 또 그런 것들이 지속되면서 가져오는 어떤 낭망들, 그런 것들이 지속되면 절망하게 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얼룩말은 위궤양이 없다. 혹시 들어보셨어요? 얼룩말은 위궤양이 없대요. 네. 왜 없는가? 초식동물이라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스트레스랑 관련 있는 건데, 초원에, 약, 초원에 있는 약한 동물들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는다 그래요. 특별히 이 맹수들한테 언제 잡아먹힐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얼룩말 같은 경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얼룩말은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인간만이 미래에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 예측하고 걱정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룩말은 위궤양이 없지만 우리 사람들한테는 위궤양이 있다 그래요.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일어날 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염려하고 생각하고 하는 것 때문에. 미래에 대해 생각하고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사람만의 특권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죠. 게다가 그러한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는데 그것으로 문명과 지식을 발달시키면서 경제를 발달하면서 이 제법 미래에 대해서 예측하고 또 대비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교만은 여지없이 깨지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밤이 맞도록 수고해도 내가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고백하는 때가 온다고 하는 것이죠. 스스로 능력이 딸려서 열심히는 하지만 결과가 신통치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여건이 좋지 않아서 환경이 좋지 않아서 나쁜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열심히 공부했는데 하루아침에 입시제도가 바뀌기도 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성실하게 사업을 준비했는데 아이엠에프 같은 경제 위기가 다가오기도 합니다. 건강하다고도 하루아침에 암에 걸려 수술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부친이 장로님인데 평생을 그냥 교회, 직장, 그다음에 가정밖에 모르시는 분입니다. 일제 뭐 알코올이나 뭐 이런 담배 이런 뭐 가까이 가보신 적도 없으신 분인데 한 삼 년 전에 간암 삼 기가 갑자기 걸리셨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미국에 있을 때인데 부랴부랴 한국에 귀국했었습니다. 수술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불성실해서가 아니라 그럴 때가 있다는 것이. 이 바쁘고 빠른 세상 가운데서 이리저리 힘을 다하지만 별로 성과가 없는 인생, 자기의 힘을 믿고 거기에 의지하여 수고하는 인생, 자녀들을 바로 양육하려고 이리저리 애쓰고 좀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삶을 투자하지만 결국 얻은 것이 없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인생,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한 단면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실망과 낭만과 절망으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그 행복을 영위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명제가 아닐까요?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주제는 실망이었습니다. 실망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의 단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실망하고 낙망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 가운데 소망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번째 키워드는 소망입니다. 첫 번째가 hopeless라면 두 번째는 호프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출현은 그들과 사실 처음부터 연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물을 씻고 있었고 예수님은 배를 빌렸습니다. 베드로는 좀 렌트비 좀 받아볼 요량으로 배를 빌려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진짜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의 진짜 문제는요, 고기를 못 잡은 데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짜 문제는 그가 잡는 고기가 그의 인생을 행복하게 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고기가 잡은 고기가 고기를 많이 잡을수록 그의 인생이 행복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거기에 소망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 이것이 문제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 물고기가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뭐 렌트비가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들이 동전 몇 잎에 그 잡힌 물고기가 인생의 소망과 인생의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 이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원했든지 얼마나 많은 고기를 원했는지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문제는 예수님 아닌 다른 것으로 행복할 수 있었다고 믿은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도 그들의 삶은 희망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 이것이 베드로와 그의 친구들의 진짜 문제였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방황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 살아도 행복할 수 있고 예수님 없이 살아도 소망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여기에 현대인들의 방황이 있습니다. 아니 심지어 교회 안에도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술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 없이도 충분히 내가 잘 살 수 있다. 예수님 없는 것처럼 살아도 큰 문제가 없다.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아도 대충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기 전 베드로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해도 많이 가지면 행복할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내 인생의 구석으로 몰아놓고도 많이 이루면 거기에 소망이 있는 줄 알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을 가지면 예수님의 능력이 좀 없어도 내가 자신감 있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어도 돈 좀 가지면 내가 고상하고 품위 있게 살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실망한 인생은 소유나 획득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채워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이것이 소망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시 몰랐지만 그들이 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어서 소망이 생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들에게 다가갔기 때문에 그들에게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신 것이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터닝 포인트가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하여튼 어떤 마음인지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어요. 그때 베드로가 깨달았어요. 아, 이 갈릴리 목수 출신의 선지자가, 랍비가 단순한 선생이 아니라 주님이시구나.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선생이여 이렇게 부르다가요, 팔 절에는 주여 이렇게 호칭이 바뀝니다. 여러분, 제가 강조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고기를 많이 잡게 되어 소망이 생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들에게 간 것이 소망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 그분이 소망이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분에게서 소망을 봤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소망을 가져다 주는 배달자, 전달자가 아니라 바로 그분이 소망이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습니까? 그분을 맞아들이셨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원하는 것을 얻어서 안정된 삶을 갖게 되어서 거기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이 사실을 망각할 때가 많아요. 오늘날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기도가 잘 이루어지니까 소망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한 대로 자녀들이 잘 되고 집안에 우환이 없고 사업이 잘 되고 인정받아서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그분이 소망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거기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행복을 가져다 줄 것 같아서 그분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의 행복이고 그분 때문에 내가 행복한 것이지요. 소망이 다른 데 있다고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의 소망 되심을 다시 한번 인정하시는 이 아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을 유지하시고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볼 때마다 많이 잡아들인 그 물고기에 너무 눈길이 많이 가요. 그러나 그분이 베드로에게 갔기 때문에 소망이 생긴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면서 받는 많은 축복들, 은사들, 여기에 눈길이 많이 가지만 사실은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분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라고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의 세 번째 키워드는 새로운 갈망입니다. New hope입니다. 참 소망은 새로운 갈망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소망은 열망을 낳습니다. 소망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하는 또 다른 이런 갈망들, 거룩한 열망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고기를 많이 잡아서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까? 고기를 많이 잡아서 그것을 잘 팔아가지고 더 부자가 됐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세요? 그토록 원했던 것, 그토록 나의 인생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믿었던 것들, 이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기쁠 것이고 행복하고 소망이 있을 거라고 믿었던 바로 그것을 그토록 많이 얻었는데 그것을 내려놨단 말이에요. 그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단 말이에요. 이게 왜 모순입니까? 이것은 논리로 도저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소망을 맛본 사람은 이와 같이 새로운 갈망을 갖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진짜 소망을 만난 순간 그들의 삶이 어떤 것이 정말 기쁜 것인지, 어떤 것이 정말 행복한 삶인지 비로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그래서 이제껏 산 삶과 다른 삶을 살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어떤 어떤 것을 누리는 것보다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삶이 가장 고상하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보람찬 일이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따르기를 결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우리가 그런 축복을 많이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많이 경험할 때가 있지요. 그런데 그것이 진짜 은혜라면 우리 안에 정말 새로운 갈망이 생겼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른 방식, 다른 가치로 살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들이 생겼는가? 이것을 보면 그것이 참 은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추구하고 획득하고 구축하려고 했던 그런 것들을 내려놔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얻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버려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버리고서라도, 아니 그것을 버려도 더 소중한 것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재물의 성취, 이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 소위가 우리가 잘 아는 사울의 망령된 제사가 나옵니다. 이 블레셋과 대치하는 가운데 전쟁을 해야 되는데 사무엘이 와서 빨리 제사를 드리고 축복을 해줘야 되는데 사무엘이 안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이 그냥 자기가 대충 그냥 제사 지내고 제사 필했어요. 나중에 사무엘이 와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때는 재정 분리 시대였기 때문에 제사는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제사장이 드려, 드려야만 됐습니다. 그런데 왕이 그냥 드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깜짝 놀라서 책망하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렇게 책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되게 재밌는 것은 그렇게 사울이 망령된 제사를 드리고 블레셋과 싸웠는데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혹시 아세요, 여러분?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상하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는데 전쟁에서 이겼단 말이에요. 원래 우리 아는 상식과 기대는 뭡니까? 아유, 그렇게 망령된 제사를 지냈으면 블레셋과 싸워서 져야 되잖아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그러나 이긴 것이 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그 사건이 아주 결정적이었어요. 사울 왕은요, 원래 왕으로 세움받을 때 너무 겸손해가지고 그 막 수레 뒤에 숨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지명, 지명받을 때. 이 사건을 계기로 사울의 마음 가운데 교만함이 생겼어요. 하나님 없어도 이길 수 있구나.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아도 왕노릇 잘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는 평생 하나님을 떠난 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한 번 이겼다고, 승리했다고, 성취했다고, 많이 벌었다고, 당장 넘어갔다고 그것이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는 그토록 얻고 싶었고 자신에게 안정된 삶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믿었던 그 고기를 한가득, 두 배 가득 얻게 되었는데 전부 다 버리고 그리스도를 쫓았어요. 제가 이런 설교하니까 어떤 권사님이 아, 목사님 한 반만 버리고 그냥 반 좀 가져가지 그러셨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요, 물고기뿐만 아니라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심지어는 아버지까지 놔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제 말은 뭐 집도 다 팔고 재산도 팔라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 주님 말고 붙잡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과연 우리는 주님 말고 소망을 걸고 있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만 있으면, 이것만 이루어지면 행복할 수 있다고 믿는 것들이 어디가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그것을 지금 내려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더 소중히 여기고 더 믿고 더 자신하고 더 의지하고 더 좋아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신 최우선의 것을 나의 최우선으로 삼고 그렇게 살고자 하는 거룩한 삶, 이것에 대해서 갈망하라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소망은 새로운 갈망을 낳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시라면 그분을 따르는 거룩한 삶에 대한 새로운 갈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것이 뭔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많은 물고기들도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우리 주님은 도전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의 주인이라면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하는 갈망이 있어야 된다고. 우리 안에 거룩함을 추구하고자 하는 갈망과 그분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되는 그러한 거룩한 열망들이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세 가지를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절망스러운 빈 배와 같은 그런 상황은 소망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셨고 그로 말미암아 새로운 갈망이 그들 가운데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은 그 어디나 하늘나라.
최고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를 위협할지라도 다른 것 아닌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 되실 때에 우리는 실망과 낭만과 절망을 넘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갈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소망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